위기에 처했습니까? 신들로 살아보세요. 2020년 4월 28일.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그는 밤에 예수님께 왔던 자로 그들 중 하나였더라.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모르는 자들은 저주를 받은 자들이라 말하자 이스라엘의 선생이요 치리자로서 그들 중 하나였던 니고데모가 말을 했던 것입니다. 율법은 아는 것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요 율법은 행함으로 판단을 해야 한다고 말을 하며 예수님의 편을 들었던 것입니다. 즉 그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저주를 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피할 수 있습니까? 율법을 알면 하나님의 저주를 피합니까? 그리고 율법을 잘 지키려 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피합니까? 왜 사람들이 멸망을 당합니까? 어떻게 하면 멸망을 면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율법을 잘 알기만 하면 됩니까? 율법이 모든 인생의 해답입니까? 율법이 모든 인생의 해답이 아니었기에 율법을 가르치는 이스라엘의 선생이요 치리자들 중 하나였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밤에 몰래 찾아왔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높은 위치에 있었고 율법을 배우고 잘 알았지만 그것만으로는 시원하게 모든 인생의 해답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즉 그는 율법을 아는 것이 인생의 해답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율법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고 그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께 모든 인생 문제의 해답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받은 해답은 인생 자체에는 해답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야 하나님 왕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면 성령께서 생명이 되시기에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고 신들이 되는 것입니다. 즉 신들로 사는 것이 답이지 인간으로 율법을 알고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것은 전혀 해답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율법은 오히려 저주입니다. 무릇 율법의 일들로 말미암는 자들은 다 저주 아래 있나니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들을 행하지 않는 자들은 저주를 받았느니라. 갈라디아서 3장 10절. 즉 율법대로 살고자 하면 저주를 받는 이유는 율법을 모두 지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인간들은 율법을 모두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입니다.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문제는 인간들 중 어느 누구도 그 모든 하나님의 법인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눈높이로 주신 법입니다. 즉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 못하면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율법은 오히려 인간들에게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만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히 사시고 죽지 않으시는 이유가 하나님의 생명은 영이시며 성령님이시며 성령님께서 영원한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죽는데 그 이유가 인간들의 생명은 육체이고 육체는 죽기에 육체는 영원한 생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영이신 성령님을 받으면 영이 생명이 되고 그러면 죽지 않는 신들이 되기에 하나님의 법인 율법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으면 다시 태어나 하나님처럼 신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면 우리의 생명도 성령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잉태되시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기에 예수님의 생명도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면 아버지와 예수님과 우리가 모두 생명이 성령님이시기에 한 생명이고 그래서 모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생명이시기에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즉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며 이것은 그들로 하나 안에서 완전하게 하려 하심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23절. 즉 우리가 아버지와 한 생명이고 하나이기에 우리가 완전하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신을 사랑하시듯 사랑하시고 우리가 아버지를 사랑하되 우리 자신을 사랑하듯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이기에 아버지의 사랑을 가지고 이웃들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기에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로마서 13장 10절. 즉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면 아버지와 하나가 되기에 아버지를 사랑하되 우리 자신을 사랑하듯 사랑하게 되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되 우리 자신을 사랑하듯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가장 큰 두 가지 계명을 지키며 모든 선지자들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율법사에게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가는 큰 명령이요 둘째 명령은 그것과 같은 것으로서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이 이 두 명령에 달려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0절.
즉 모든 율법을 지키려면 하나님과 우리 이웃들을 우리 자신을 사랑하듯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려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하나님과 한 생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한 생명을 가지려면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면 영을 생명으로 가지기에 죽지 않으며 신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신들이 되려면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이미 예수님의 이름을 믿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능력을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인간의 뜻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예수님께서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야만 하나님 왕국에 들어간다고 니고데모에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즉 모든 인생의 해답은 그래서 인간들이 신들이 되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 성령님과 물과 피는 하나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즉 성령님과 물은 하나이기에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그것이 가능하게 하셔야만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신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한 생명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이셨던 것입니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처형을 하신 이유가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는 것입니다. 즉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받지만 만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멸망을 당한다는 말씀입니다. 즉 두 갈래 길에 다다른 것입니다. 어느덧 더 이상은 인생을 살지 못하는 상태에 놓인 것입니다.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도달한 것입니다. 더 이상은 인생에서 해답이 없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쪽입니까? 아니면 저쪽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받으면 죽지 않으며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이시기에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신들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길로 가면 영원한 생명이 없이 인간으로 살다가 멸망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저주 아래서 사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3장 36절. 즉 하나님의 저주 아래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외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면서까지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인간으로 육체만 가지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나니 이것은 불의하기에 진리를 막는 모든 자들에게 임하며 이는 사람의 경건치 아니한 것과 불의함에 대하여 나타남이라. 로마서 1장 18절. 즉 인간들이 하나님처럼 거룩하지 않으며 하나님처럼 의롭지 않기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의로우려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주신 성령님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한 자들은 모두 하나님 저주 아래 놓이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자기 지식 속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버림받은 생각에 내어주사 합당치 못한 그 일들을 행하게 하셨으니 그들은 모든 불의와 음행과 사악함과 탐욕과 악으로 가득하며 시기와 살인과 논쟁과 속임수와 적개심으로 가득하고 수군수군하는 자요 뒤에서 헐뜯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업신여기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한 일들을 꾸미는 자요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자요 지각이 없는 자요 언약을 어기는 자요 본성에 애정이 없는 자요 화해하기 어려운 자요 긍휼이 없는 자라. 그들이 이런 일들을 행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도 같은 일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런 일들을 행하는 자들을 기뻐하느니라. 로마서 1장 28절 32절. 즉 멸망입니다. 인간으로 사는 것이 멸망입니다. 인간에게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이 멸망입니다. 돈, 권력, 명예, 인기, 인간관계, 건강, 장수, 가족, 친척, 친구, 환락 등등 세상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자신의 생명인 육체 욕심을 위하여 온갖 죄와 악을 저지르며 살지만 결국은 두렵고 어둡고 슬프고 더럽고 외롭고 괴롭고 절망스럽고 허무하고 불행하며 불만족하며 불안하고 불완전하고 불평하고 악하고 약하고 불의하고 세속적이고 거짓된 삶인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인생을 잘못 살아서가 아닙니다.
인생 자체가 잘못된 삶입니다. 선한 인간과 악한 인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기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없기에 하나님의 저주 아래 모든 인간들이 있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기에 어쩔 수가 없이 인생을 살아야 하기에 멸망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부활하고 영원히 지옥에 갇혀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저주를 벗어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주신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났기에 신들이고 아버지와 하나입니다. 첫째는 성령님에게서 태어났기에 아버지와 하나로서 신들로 살기에 아버지처럼 완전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순결하고 아버지의 영광과 능력을 가지고 진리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성령님께서 맺으시는 열매를 항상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과 기쁨과 믿음과 선함과 친절과 온유와 절제와 인내입니다. 셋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우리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고 육체가 아니기에 육체를 위하여 살지 않으며 그래서 죄와 악을 멀리하며 사는 것입니다. 넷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으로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왕국이며 파라다이스이고 천국이고 낙원이고 하늘나라입니다. 다섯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모든 것을 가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여섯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가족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우리의 모든 이웃들과 원수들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일곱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과 하나가 되면 그들이 아버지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아버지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을 구원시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세상과 사망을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들이기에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 왕국에 속한 자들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요한복음 17장 16절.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은 인간들에게 영향을 주지만 우리들은 신들에게 영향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신들이기에 영이 생명이라 죽지도 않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항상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진리의 영이시기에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며 아버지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장차 앞에 일어날 일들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16장 17, 13절. 열 번째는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체로 어두움으로 태어났기에 빛이신 성령님을 보지도 알지도 못하기에 성령님을 받아 살지 못하며 그래서 인간으로 살며 하나님 저주 아래 살아야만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신들로 살며 이 모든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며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기에 율법 아래 놓이지 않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8절. 그래서 정죄도 심판도 우리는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인간들이기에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는 것뿐입니다. 그들이 악한 인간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단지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라 인생을 살아야 하기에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기에 멸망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 아래서 사는 이유는 우리가 선한 인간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주신 것을 믿기에 신들로 하나님의 자식들로 사는 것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에 우리가 신들이라 쓰여있다고 확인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말씀하셨고 성경을 깨뜨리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4절 35절. 즉 우리는 성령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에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살고 인간들은 육체가 생명이기에 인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멸망을 당하기에 하나님 저주 아래서 사는 것이고 신들은 성령님에게서 태어났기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 문제, 모든 인생 문제의 해답은 신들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